그래서 좀 안타깝네요.
3시간에 걸친 토론에도 접점을 못 찾은 두 사람은 5월 초 다시 토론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이동경입니다.
3파전으로 압축된 국민의힘 도지사 후보 경선 선거운동이 본격화됐습니다. 새 과시와 신경전이 팽팽합니다. 출향인사 출마를 비판하는 근조화환이 선거법 위반 시비에 휘말렸습니다. 닷새 만에 철거되며 선관위가 방관했다는 비난도 쏟아졌습니다. 각 당의 시장군수 후보 공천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5곳에서 시장군수 후보를 확정했고 민주당은 다음 주부터 후보 확정 지역이 나옵니다. 자영업자들이 의무적으로 도입했던 방역 패스 장비가 골칫거리가 됐습니다. 넉 달 만에 폐지되면서 쓸모가 없어졌는데 처분도 쉽지 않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뉴스데스크 충북입니다. 충청북도가 발표한 오늘 오후 4시 기준 충북 코로나19 발생 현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신규 발생 확진 환자는 2,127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청주 424명, 충주 190명, 제천 173명, 단양 64명, 음성 334명, 괴산 84명, 진천 317명, 증평 142명, 보은 91명, 옥천 163명, 영동 145명이 확진됐습니다. 충북 누적 환자는 47만 1,651명, 누적 사망은 6명 늘어 589명입니다. 국민의힘 충북지사 공천을 놓고 3명의 후보가 오늘부터 경선 선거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첫날부터 대통령 당선인 마케팅이 부각되고 당심 논란까지 벌어졌는데요. 흥행만큼이나 경선 잡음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신병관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경선 선거운동 첫날, 김영한 예비후보는 선거사무소 개소식으로 새몰이에 나섰습니다. 경선 참여를 요청했던 3명의 국회의원들이 참석했고 나경원 전 의원 등의 축하 영상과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축사도 소개됐습니다. 김 후보도 특별 고문으로 대통령 당선인과의 관계를 집중 부각시켰습니다.
새로운 정부와 제가 힘을 모아서 충북 도정을 발전시키는데 도민들의 삶을 개선하는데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김 후보를 향한 견제는 한층 강화됐습니다. 오제세 예비후보는 기자회견을 열어 국회의원들이 김 후보의 경선 참여를 권유하면서 있지도 않은 당심이 횡행하고 있다며 사죄를 요구했습니다. 당을 향해서도 도민과 당원의 현명한 판단을 위한 공정한 경선 관리를 요청했습니다.
현역 국회의원이나 당협위원장이 절대 여기에 줄 세우기를 하지 말라 하는 지시가 저는 내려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박경국 예비후보는 정치적 선명성을 경선 승부수로 꺼내들었습니다. 김 후보와 오 후보 모두 민주당 간판으로 사선 의원을 역임한 뒤 전향했다며 전통 보수의 유일한 적자는 자신이라고 당심 공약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충북에서 대부분의 공직 생활을 한 경력을 공약으로 보여준다는 전략도 세웠습니다.
지방행정은 생활행정이고 종합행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현장행정이기 때문에 현장을 중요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작동할 수 있느냐.
국민의힘 경선 선거운동은 오는 18일까지 진행됩니다. 첫날부터 세과시와 신경전이 팽팽한 가운데 경선 흥행만큼이나 당내 갈등을 얼마나 수습하느냐가 본선 경쟁력에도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신병관입니다.
출향 인사들의 충북지사 출마를 두고 충북도청 앞에 설치됐던 근조화환이 닷새 만에 철거됐습니다. 이 사이 근조화환에 이름이 붙어있던 한 후보가 공천 대상에서 탈락했는데 시민단체에서는 선관위가 방관했다며 책임자의 처벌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김대훈 기자입니다.
충북도청 앞에 근조화환 행렬이 늘어서 있습니다. 국민의힘 충북지사 공천을 신청한 김영환, 이혜훈 두 후보를 비판하는 내용입니다. 선거일 180일 전부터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시설물 설치를 금지한 공직선거법 90조 위반입니다. 일부 화환에는 지역 시민단체 명의가 쓰여 있는데 해당 단체들은 보낸 적이 없었습니다. 지난 7일 오후부터 설치돼 다음 날 선관위가 즉시 자진 철거를 요구했고 이번에는 이름 한 글자만 가린 채 그대로 전시됐습니다. 결국 이 화환들은 선관위가 선거법 위반이라는 공문을 보낸 뒤에야 닷새 만에 철거됐습니다. 그 사이 당사자 가운데 한 명인 이혜훈 후보는 공천 대상에서 탈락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화환을 설치한 단체들이 시민단체 명의를 불법으로 도용해 공당선거에 개입했는데 선관위가 미온적인 태도로 방관했다며 책임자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어쨌든 그 퍼포먼스를 진행한 단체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을 했다고 생각해요. 선관위가 방치함으로써 그런 어쨌든 공직 선거에 실질적으로 뭔가 영향을 미친 결과가 되었기 때문에.
충청북도 선관위는 절차에 따라 철거 명령을 했다면서 화환 설치와 관련해 정확한 사실관계를 조사 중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날 구두로 철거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주말이 지나도 철거를 하지 않아서 11일 월요일에 정식 공문으로 철거 명령을 하였습니다.
시민단체가 화환을 설치한 단체들을 고소하면서 경찰은 일단 고소인 조사를 마친 상태입니다. 화환을 설치한 단체 가운데 일부 인사가 자신이 국민의힘 특정 후보를 돕고 있다고 밝힌 것으로 알려져 수사 결과에 따라 후폭풍이 상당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후보는 MBC 충북과의 통화에서 자신은 화환 설치와 전혀 관련이 없고 해당 인사도 캠프 소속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대웅입니다.
본격적인 지방선거 경선에 돌입한 국민의힘이 충북 11개 시군 가운데 5곳에서 일찌감치 시장군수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최다 6명이나 몰렸던 시군도 2, 3파전으로 압축했습니다. 심충만 기자입니다.
면접과 서류평가, 여론조사를 거친 국민의힘 충북도당은 5개 시군 단체장 후보를 서둘러 확정해 본선 무대에 올렸습니다. 재선의 현직 소속 단체장이 있는 충주와 단양은 각각 2명의 예비 후보를 제치고 3선의 도전길을 열어줬고, 양자구도였던 진천은 앞서 군수를 지냈던 김경회 예비 후보에게 다시 기회가 돌아갔습니다. 옥천 김승용, 영동 정영철 예비 후보 등 단독 공천을 신청한 2개 군도 추가 후보 공모 없이 그대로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나머지 경선 지역도 2, 3파전으로 압축해 4명이 경쟁하던 국민의힘 청주시장 후보 경선은 이범석, 최연호 두 예비 후보로, 역시 4파전이던 제천시장 경선은 김창규, 이찬구, 최명현 등 3명이 경쟁을 치릅니다. 현직 단체장의 3선 연임 제한으로 6명의 당내 주자가 몰린 보은은 구영수, 최원태, 최재형. 역시 3선 연임 제한으로 무주 공산이 된 증평도 당내 주자 6명 가운데 송기윤, 엄대섭, 최재옥 등 각각 절반만 경선 무대에 오릅니다. 음성은 구자평, 이기동, 임택수 등 3명의 모든 예비 후보에게 경선 기회가 돌아갔지만 괴산은 과거 반복 낙선자에 대한 공천 원칙 적용이 논란이 돼 결정이 미뤄졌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는 22일까지 시장군수 후보 공천을 최종 마무리할 예정인 가운데 탈락주자들은 곧바로 반박 기자회견을 자청하며 정치권의 후폭풍을 예고한 상태입니다. 한편 민주당 충북도당도 주말부터 기초단체장 예비후보 면접을 시작해 다음 주 초 단수 공천 지역부터 발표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상천 제천시장이 재선 도전을 선언했습니다. 이상천 제천시장은 기자회견을 통해 그간의 성과를 설명하고 재선에 도전해 체류형 관광사업 강화, 제4산업단지 완공과 기업 유치, 주택복지사업 등 실현 가능한 정책으로 네거티브 없이 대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진천에서는 민선 2기와 3기 군수를 역임했던 국민의힘 소속 김경회 전 군수가 다시 3선 도전을 선언했습니다. 김경회 전 진천군수는 중부 4군을 중부광역시로 추진하겠다며 주요 공약으로 충북 혁신도시 통합, 자연친화적 문화산업과 스포츠 산업의 중점 육성 등을 내걸었습니다. 충청권 4개 시도가 메가시티 조성의 구심점이 될 특별지방자치단체 설립을 위해 공동 연구 용역을 진행합니다. 연구 용역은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이 주관해 오는 8월까지 진행하며 특별지자체 설치 여건과 도입 논리, 설계 방안, 단계별 로드맵 등이 담길 예정입니다. 충청권 4개 시도는 결과에 대한 의견 수렴을 거친 뒤 행정안전부의 특별지자체 출범을 위한 임시기구 승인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국가균형발전위에서 지원하는 초광역협력 중장기 발전전략 수립 연구용역도 추진될 예정이어서 올해 메가시티 조성 논의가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라 의무적으로 도입됐던 방역 패스가 넉 달 만에 폐지되면서 음식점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들 또 다른 고민이 생겼습니다. 더 이상 쓸모가 없어진 방역 패스 장비를 처분하고 싶은데 이게 쉽지 않아 속을 태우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지난해 통신업체와 QR 인증용 태블릿 PC 개통 계약을 체결한 오리 전문 식당 사장 안명순 씨. 방역 패스가 지난달부터 중단되면서 필요 없어진 태블릿 PC 계약 해지를 요청했다. 오히려 위약금만 요구당했습니다.
2년 약정을 하고 만약에 해지할 경우에 할인받았던 금액이랑 단말기가 저희가 무료로 나간 거거든요. 그게 아마 위약금으로 나갈 거예요.
결국 쓸모가 없어진 태블릿 PC는 서랍 안에만 방치해놓고 있습니다.
쓰지도 않고 그냥 어떻게 해요? 할 수 없지 뭐 약정 기간 동안 기다리고 있어야지. 방법이 없어요. 2년 약정이 돼 있어갖고 해지를 할 수가 없었어요.
또 다른 음식점도 사정은 마찬가지. 이곳 역시 전자식 온도계와 QR 인증 장비 등 최신 장비들이 한편에서 먼지만 쌓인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정부 방역 지침에 따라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어렵게 장비를 마련했던 자영업자들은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정부에서 또 이런 걸 갖추지 않으면은 벌금이라든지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고 해야 하니까 저들도 이제 할 수 없이 샀죠. 갑자기 뭐 몇 개월 쓰다가 지금 없어지니까는 조금 그렇죠.
그렇다고 이제 와서 처분도 쉽지 않습니다. 너도나도 중고시장에 내놓다 보니 매물이 쏟아지면서 헐값에 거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안 갖고 있는 게 나을 정도로 너무 저렴하잖아요. 뭐 이런 거 준비해서 실행해라 해서 했는데 막상 하는 거는 돈도 안 돼요.
방역 지침 변경으로 하루아침에 애물단지가 된 방역 장비들. 코로나19로 직격탄을 맞은 자영업자들의 또 다른 골칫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일입니다.
민주노총 충북지역본부가 반복되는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 충청북도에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민노총은 지난 2일 음성에서 캄보디아 국적 20대 노동자가, 5일에는 진천에서 중국 국적 40대 하청 노동자가 일터에서 숨지는 등 재해가 반복되고 있다며 충청북도 차원의 외국인 노동자 일터 안전대책을 만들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지난해 주민 발의로 만들어진 충청북도 산업재해 예방 및 노동안전보건 지원 조례가 정작 현장에서는 적용되지 않고 있다며 노동안전조사관 등 재해 예방 인력에 노동자도 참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코로나 확진에 따른 격리 통지를 신청 3분 안에 문자 메시지로 즉시 자동 전송하는 서비스가 청주 일부 구에서 시범 도입됐습니다. 청주시는 최근 확진자 폭증으로 격리 통지가 일부 지연되거나 누락되고 있다며 우선 상당구와 흥덕구 확진자를 중심으로 격리 통지 발급 신청 문자를 소정의 번호로 전송하면 3분 안에 자동 전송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 번호는 청주시 상당구가 샵 1110-3121번, 흥덕구 샵 1110-3342번이며 청원구와 서원구도 이르면 다음 주 서비스를 개시합니다. 청주와 충주, 제천에서만 운영했던 오존 경보제가 올해부터 충북 전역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충북보건환경연구원은 도민 누구나 누리집에 문자 서비스를 신청하면 도내 전역의 오존 경보 발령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역별 1시간 평균 오존 농도가 0.12 ppm 이상이면 주의보가, 0.3 ppm 이상은 경보, 0.5 ppm을 넘으면 중대 경보가 발령됩니다. 연구원은 연중 오존 농도가 가장 높은 시기인 매년 4월부터 10월까지 오존 경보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새벽 시간 금은방을 털려던 일당이 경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청주 상당경찰서에 따르면 오늘 새벽 3시 40분쯤 성안길의 한 금은방에서 귀금속을 훔치려던 20대 3명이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출입문을 부수려다 경보음이 울려 도주했고 출동한 경찰이 40여 분 만에 인근에 있던 3명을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이들을 특수절도 미수 혐의로 입건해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충북도 내 보이스피싱 범죄가 많이 줄었습니다. 충북 소식 마칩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